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상용차 중 하나이자 오랜 시간 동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든든한 발이 되어준 현대 포터의 이천이십육 년 신형 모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나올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기존 모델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디자인, 강화된 엔진 성능, 그리고 시대에 맞는 전동화 전략까지 포함하면서 상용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차가 이천이십육 포터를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신경 쓴 부분은 바로 디자인의 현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포터는 실용성과 견고함을 강조한 다소 단순한 박스형 스타일이었지만 이천이십육 포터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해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얇은 헤드램프가 연결되는 수평형 구조를 갖췄고, 그릴 부분은 내연기관과 전기 버전에 따라 조금씩 차이를 두어 실용성과 개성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특히 전기 포터 모델은 공기저항을 줄이기 위해 매끈한 패턴을 적용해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부 디자인은 여전히 상용차 특유의 직선적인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휠하우스 주변과 사이드 패널의 입체감을 더해 단순히 짐차라는 이미지를 벗고 조금 더 세련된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엘이디 리어램프가 적용되었고 적재함 구조도 강화되어 내구성과 실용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다양한 적재함 옵션이 제공되어 도심 배송, 공사 현장, 농업 등 다양한 환경에서 맞춤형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천이십육 포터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이제 엔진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크게 두 가지 powertrain으로 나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 디젤 엔진을 대체할 차세대 친환경 내연기관 버전이고, 두 번째는 전기차 버전인 포터 이브이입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기 위해 새로운 저배출 디젤 또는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출력은 약 백삼십 마력에서 백오십 마력 수준으로 기존 대비 약간 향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연비도 한층 개선되어 장거리 주행이나 물류 운송에서 경제성을 높여줄 전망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전기 포터입니다. 현대차는 이미 포터 이브이를 판매해왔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은 배터리 효율이 대폭 개선될 예정입니다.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기존보다 늘어나 최소 삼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사백 킬로미터 이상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심 내 단거리 배송뿐만 아니라 광역 물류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하는 셈이죠. 전기모터 출력은 약 백칠십 마력 수준으로 내연기관보다 강력한 토크를 제공해 가속력과 적재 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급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어 삼십 분 충전으로 약 칠십 퍼센트까지 배터리를 채울 수 있어 상용차 특유의 빠른 회전율을 충족시켜줄 것입니다.
실내 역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기존 포터의 가장 큰 아쉬움 중 하나는 단순한 인테리어였는데 이천이십육 포터는 운전자의 편의성을 위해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기본 적용되고 고급 트림에서는 반자율주행 보조 시스템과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첨단 안전 사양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짐을 나르는 차량에서 벗어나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을 높여주는 스마트 상용차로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설계로 정숙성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가격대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예상 가격대를 살펴보면 내연기관 모델의 경우 기본형은 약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 고급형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반면 전기 포터의 경우 배터리 용량과 사양에 따라 약 사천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 선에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정부의 친환경차 보조금이 적용된다면 실제 구매 가격은 조금 더 합리적으로 낮아질 수 있습니다. 출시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빠르면 삼월에서 오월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차가 이미 국내외 테스트 주행을 진행 중이며 상용차 시장의 경쟁을 고려할 때 상반기 출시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특히 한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중동, 남미 등 상용차 수요가 높은 해외 시장에서도 동시에 판매를 시작할 계획이어서 글로벌 상용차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단순히 짐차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디자인, 성능, 친환경성, 그리고 편의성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전동화와 디지털화를 충실히 반영하면서도 포터 고유의 실용성과 내구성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앞으로 이 차량이 실제로 출시되었을 때 과연 기존 포터처럼 국민 트럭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한 단계 더 나아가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울 수 있을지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